사랑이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만큼 간단하지 않습니다. 사랑에는 다양한 측면이 있으므로 사랑을 하나의 특성으로만 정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 우정과 같은 사랑, 로맨틱한 사랑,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등 다양한 유형이 있죠. 그렇지만 사랑을 설명하는데 꼭 필요한 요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랑의 세 가지 필수 요소를 알아보겠습니다. 로버트 스턴버그는 사랑의 세 가지 필수 요소로 열정과 친밀감, 헌신을 제시했어요. 이는 사랑의 삼각형 이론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각각의 요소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열정은 로맨틱하고 강렬한 감정이며 욕망, 로맨스, 성적 끌림과 같은 감정적인 부분을 나타냅니다. 사랑의 초기 단계에서 높은 수준으로 나타나는 거죠. 친밀감은 상대방과의 감정적인 근접성과 접근성을 의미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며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헌신은 사랑하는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노력하는 의지와 결속을 의미합니다. 이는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걸 의미합니다. 스턴버그의 이론에 따르면 이러한 열정, 친밀감, 헌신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조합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다양한 사랑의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열정과 친밀감만이 강조된 관계는 로맨틱한 사랑을 나타내며 친밀감과 헌신만이 강조된 관계는 친구 사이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룰 때 스턴버그는 이를 완전한 사랑으로 정의합니다. 한편 스턴버그가 제시한 세 요소가 정말로 맞는지, 실제로는 사랑의 요소가 세 개가 아니라 일곱 개에서 열 개쯤 되는 건 아닌지 어떻게 검증할 수 있을까요? 스턴버그를 비롯한 연구자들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요인 분석을 이용했습니다. 요인 분석이란 검사 항목이나 행동을 비슷한 개념끼리 묶어서 분류하는 통계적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가 친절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따뜻하고 친근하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이처럼 따뜻함, 친근함, 친절함이라는 말은 서로 관련된 표현이므로 요인 분석에 따르면 이 말들은 같은 범주나 요인으로 분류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사촌이 성실한 사람이라면 꼼꼼하고 열심히 일한다고도 표현할 수 있을 텐데요. 요인 분석에 따르면 꼼꼼함, 열심히 일함이라는 표현은 서로 다른 개념 덩어리로 분류됩니다. 지금까지 스턴버그의 이론과 함께 사랑의 필수 세 가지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사랑은 복잡하고 다양하지만 열정, 친밀감, 헌신이라는 큰 틀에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의 삼 요소가 균형이 잡힌 사랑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 더 유익한 정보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